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친구들 안녕. 우리 딸 타고 왔다. 행복한 전도의 TV.
행복한 전도의삶티비 열혈청년전도왕 최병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아이들이 좋습니다. 솔직히 제가 아이들과 똑같은 수준이기 때문에 아이들을 보면 옆에 가서 장난치고 싶고 한마디라도 더 말 걸고 싶고 그렇습니다. 그런 저를 친구처럼 스스럼 없이 대해주는 아이들이 더 좋고 고마울 뿐입니다. 아이들이 보이면 이름을 부르면서 어이! <laughs> 땡땡아! 잘 지내? 요새 잘 지내는가 봐. 얼굴에 윤기가 흐르네. 이렇게 먼저 말을 건넵니다. 아이들이 교사인 저한테 먼저 인사하라고 꼭 정해진 것도 아니기에 저는 보는 대로 제가 먼저 이름을 부르면서 인사를 건넵니다. 그럼 아이들도 반갑게 인사하면서 선생님도 잘 지내시냐고 환하게 웃어주며 하이파이브 한번 하고 지나갑니다. 이렇게 짧게 인사를 하고 지나가지만 그 잠깐의 교감이 얼마나 기쁘고 즐겁고 유쾌한 일상인지 모릅니다. 보통은 아이들이 멀리서라도 저를 보고 크게 소리치며 인사하거나 가까이 달려와서 반갑게 인사를 합니다. 그럼 저도 정말로 환한 미소와 함께 양손을 활짝 펴고 힘차게 흔들면서 아이들에게 반갑고 신나게 인사를 건네곤 합니다. 웃는 얼굴은 전염성이 있어서 그럼 아이들도 얼마나 환하게 웃는지 모릅니다. 서로 인사하는 짧은 순간이지만 아이들의 웃음꽃이 활짝 핀 밝은 얼굴을 보는 것이 매일의 행복입니다. 쉬는 시간은 아이들의 웃고 떠들고 친구들과 함께 어우러져서 잠깐의 쉼을 통해 재충전하는 시간입니다. 쉬는 시간에는 교무실 아이들로 북적입니다. 아이들이 3, 3, 5 짝을 지어서 교무실에 앉아있는 저를 찾아오기도 합니다. 업무를 하고 있어도 쉬는 시간에 아이들 찾아오면 일단 하던 일을 거기서 멈춥니다. 잠시만, 조금만 기다려줘. 혹은 지금 바쁘니까 다음 쉬는 시간에 다시 와줘. 라고 말한 적도 있습니다. 그럼 뒤에 있는 아이가 기다리는 게 신경이 계속 쓰였습니다. 그리고 갔다가 다음 쉬는 시간에 다시 안 오는 아이들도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깊은 고민에 빠진 아이가 쉬는 시간만 기다리다가 용기 내서 저한테 온 것일 수도 있으니 저는 무조건 즉시 하는 일을 멈춥니다.
하루는 여학생 한 무리가 교무실로 왔습니다. 그날은 집중해서 무언가를 하고 있다 보니 아이들이 제 등 뒤에 서 있는 걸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한 아이가 병호 선생님 하고 부르자 그제야 알았습니다. 다들 반가운 얼굴이라서 환하게 웃으며 반갑게 인사부터 했습니다. 아이구야, 이분 애들이 단체로 오셨네? 반가워, 다들 잘 지내고 있지? 라고 인사를 건넸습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한 아이가 선생님, 절대 기분 나쁘게 듣지 마시고요. 오해하지도 마세요. 선생님, 이거 좋은 건데요. 말씀드려도 돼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래 알겠다. 좋은 거로 가는데 뭐 쌤이 못 들을 게 뭐 있겠냐. 오해 안 할 테니 쌤이 오해 안 하게 잘 말해봐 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아이가 환하게 웃으면서 하는 말이 선생님은 꼬리치는 우리 집 강아지 같아요 라고 말하는 게 아닙니까? 에이, 뭐라고? 쌤이 너네 집 강아지 같다고? 좋은 거라며. 그 말 진짜 좋은 말 맞아? 라고 깜짝 놀라서 물었더니 있잖아요. 저희 집에 귀여운 강아지를 키우는데요. 제가 집에 들어가면 입구에서부터 막 반갑게 꼬리 흔들면서 돌고 뛰고 기어오르고 그러거든요. 선생님도 맨날 우리 볼 때마다 환하게 웃으면서 반갑게 맞이해 주시니까 갑자기 우리 집 강아지가 생각났어요. 그만큼 기쁜 우리가 좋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만큼 우리도 쌤이 좋다는 말이에요. 좋은 말이니까 제가 설명 잘 못했어도 절대 오해하시면 안 돼요. 그 말을 들은 저는 기분이 좋아져서 씩 웃으며 말했습니다. 꼬리치는 강아지 <laughs> 그거 참 좋다야. <laughs> 선생님 오해 안 했어. 좋은 말인가 알겠어. 매일 봐도 너희들 볼 때마다 너무 좋으니까 그때마다 꼬리치는 강아지 해줄게. 그랬더니 아이들이 전부 좋아요 좋아요 선생님 저희들 볼 때마다 꼭 지금처럼 해주세요 라고 까르르 웃었습니다. 이 일이 있은 후부터 주인이 와서 즐거워하며 반겨주는 강아지처럼 정말 더 기쁜 마음으로 아이들에게 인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더욱더 환하게 웃으면서 반갑게 인사하는 모든 아이들에게 꼬리치는 강아지가 되자고 결심했습니다. 이렇게 활짝 웃으며 반갑게 하는 인사는 아이들에 대한 저의 사랑의 표현 방식입니다. 내가 너희를 얼마나 좋아하고 아끼는지 알지? 이런 음성 메시지를 표정과 반갑게 건네는 인사에 담아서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제가 저렇게 말하진 않았지만 저의 표정만 봐도, 제가 자신들을 반겨주는 모습만 봐도 자기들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알겠다고 했습니다. 말보다는 얼굴 표정과 행동, 제 말투가 먼저 들어오는 법입니다.
메라비언의 법칙이 있습니다. 한 사람이 상대의 방으로부터 받는 이미지는 시각과 청각이 각각 55%와 38%, 말의 내용은 7%에 불과하다는 내용입니다. 시각 55, 청각 38, 말의 내용 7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말하지 않아도 아이들이 알아차릴 만큼 표현을 풍성하게 해주고 싶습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 말씀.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 말씀처럼 제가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받은 자로서 그 은혜에 보답하는 길은 받은 사랑을 아이들에게 나누어 주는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주님이 차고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제게 주시는 사랑과 은혜와 축복과 평강을 먼저 경험해야 합니다. 그래야 저의 편협한 사랑이 아니라 제게 흘러넘치게 하시는 주님의 사랑과 기쁨을 아이들한테 흘려보낼 수 있으니까요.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누가복음 6장 38절 말씀. 이 말씀대로 아이들에게 사랑을 베풀어 줄 것입니다. 제가 사랑을 아이들에게 주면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제게 사랑을 안겨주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제가 아이들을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저도 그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갈릴리 호수는 헬몬산의 만년설이 녹아 만들어진 깨끗한 물을 받고 다시 그 맑은 물을 사해로 흘려보내서 1년 내내 깨끗한 호수입니다. 수많은 물고기와 식물 등 생명체가 넘쳐납니다. 사해는 갈릴리 호수의 깨끗한 물을 받지만 흘려보내지 않고 고여있기에 썩은 물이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저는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흘려보내는 갈릴리 호수가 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외치는 확성기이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감사하며 이렇게 다짐합니다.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성령 충만한 꼬리치는 강아지 같은 선생님이 되자고 말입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